안녕하세요 여러분, 씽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결혼 1주년 기념으로 베트남 여행 다녀왔고 카메라가 고장이 나서 영상을 이제야 업로드합니다. 베트남 여행 다녀온 후 첫 월요일이에요.
밥을 할 거예요. 이젠 아침에 일어나니까 더운데요. 물은 이 정도. 처음 도시락이라서 뭘 싸야 될지 냉장고를 한번 뒤져봐야 될 것 같아요. 살짝 무섭다. 지금 일단 다행히 엄마가 해준 반찬들 좀 오래가는 반찬이어가지고 괜찮은데 이 두부조림, 이거 좀 걱정되는데. 두부조림 이거. 그리고 오늘은 오리고기 이거 구워줘야겠어요. 저 상추 좀 심각해 보인다. <laughs> 일단 이 우유 썩었어요. 무조건. 이 우유는 너무 오래됐어.
엄마가 해준 두부조림, 멸치볶음, 요거는 쥐포볶음, 쥐포채 볶음. 요거 싸주면서 단백질은 오리 훈제에 구워주려고요. 밥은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마지막에 담을 거예요.
이거 시금치 된장국 예전에 만들어서 얼려놓은 건데 요거 아침으로 먹고 이제 오리 훈제를 구워보겠습니다. 오리 훈제.
베트남 여행 가기 전에 찍어놓은 영상이 살아있긴 한데 지금 컴퓨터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조금 뒤에 업로드 될 것 같아요. 부지런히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
이건 나중에 먹을 거. 물을 부어줍니다.
매일 하는 아침 루틴인데 여행 다녀오고 일주일 만에 다시 하려니까 뭔가 머리가 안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오리고기. 머프가 조금 꾸덕꾸덕한 된장국을 먹고 싶다는데 그걸 어떻게 끓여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뭔가 맑은 된장국인데 좀 그 강된장? 그런 것처럼 꾸덕한 된장국을 먹고 싶대요. 엄청 진한 된장국. 그래서 다음에 도전해보겠다 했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타원형 유산지컵. 두부조림.
도시락통에 오리고기, 두부조림, 멸치볶음, 쥐포채 볶음 담아주고 갓 지은 밥도 담았습니다.
오늘의 도시락.
도시락 뚜껑 닫아서 보온 가방에 넣어주고 아침밥 이어서 차려봅니다. 아침엔 머프랑 저랑 둘 다 입맛이 없어서 국물 위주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아침엔 입맛이 없으니까. 밥 소분 끝. 이거 저번에 좀 짜가지고 내가 이번에 물을 좀 넣었어.
음, 물 좀 넣었어?
음.
잘했네.
네. 오늘은 아까 아침에 소분한 요 오리고기 요걸로 여기에 전자레인지 찜을 해 먹을 거예요. 이거 파스타 쿠커인데 어차피 전자레인지용이니까 그냥 여기에 채소를 담아가지고 쪄먹겠습니다. 화사하게 꽃을 바꿔봤습니다. 이제 날도 따뜻해졌으니까 이렇게 데이지랑 해바라기 예쁘죠? 가지랑 호박은 씻어서 자를 거예요. 가지 이 안에 이렇게. 너무 많은가? 일단 이거 저번에 전자레인지에 호박을 쪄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와, 이거는 진짜 호박 좋아하면 진짜 애호박전 좋아하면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이렇게 호박을 살짝 도톰하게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려줍니다. 짠! 일단 이거 전자레인지에 데워올게요. 요거를 샀거든요. 이거는 과자이긴 한데 과일이랑 채소를 이렇게 좀 건조시킨 건지 튀긴 건지 약간 요런 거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통을 다 먹고 요만큼밖에 안 남았습니다. 요거는 망고, 건조 망고인데 이게 크다 보니까 이렇게 베어물기가 힘들어서 가위로 다 얇게 잘랐어요. 요즘 요거 진짜 베트남 다녀온 이후로 매일 먹고 있어요. 이거 이제 없어지고 있는데 맛있어요. 제가 오늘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이유는 진짜 너무 감자같이 탔어요. 카메라가 잘 안 보이는 건데 코가 여기만 빨갛게 타가지고 뱀비늘 벗겨지듯이 여기가 다 벗겨진 거예요. 지금도 여기만 빨갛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베트남에서 요거 사왔습니다. 베트남 롯데마트에서 샀는데 가격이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싸가지고 사왔어요. 이게 또 그 유리병이 아니고 플라스틱이라 들고 오기도 괜찮아서 사왔습니다. 샤브샤브 찍어 먹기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과연 맛이 어떨지. 요거거든요. 약간 칠리 소스 같은 느낌. 만든 요 샤브샤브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리고기. 소스가 좀 짭짤하고 달아요. 맛있습니다. 가지.
채소를 제가 잘 안 먹다 보니까 이렇게 찜으로라도 많이 섭취하려고 합니다. 야채 냉털할 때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애호박이 제일 맛있다. 근데 뭔가 약간 계속 먹다 보니까 물리는데 간장 소스가 갑자기 땡기네요.
오늘 저녁은 밀프렙 해놨던 찌개랑 냉동실에 아주 많은 생선들, 이제 앞으로 생선이 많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스팸 애호박찌개. 이거는 내일 아침에 제육볶음이랑 요거 떡갈비 해서 도시락 싸주려고 미리 해동시키려고 꺼내놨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건강 밥상 알뜰 저녁 완성이에요. 여행 다녀왔으니까 더 열심히 절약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저녁 밥상. 스팸 고추장 애호박찌개랑 이렇게 예전에 먹고 남은 <laughs> 보쌈, 두부조림, 가지볶음, 고등어 구이입니다.
저녁 먹고 빨래를 접습니다. 제가 결혼한 지 1년이 넘어서 이제 2년 차가 되었는데요. 어떻게 1년이 지나간지 모르겠어요. 첫 결혼기념일을 맞이해서 베트남의 나트랑이란 곳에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여행을 다녀오니까 작년에 갔던 태국 신혼여행이 떠오르면서 행복한 여행을 위해서 또 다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핸드폰으로 영상 찍고 편집했는데 빨리 올리고 싶은 마음에 하루 영상으로 업로드를 했어요. 영상이 좀 짧지만 소소하게나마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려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여러분.